우리 인체에서 세균과 밀접하게 관계되어서 염증이 생기는 곳, 이것이 바로 어, 우리 잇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잇몸 질환을 생각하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어, 잇몸에 피가 난다든지, 그다음에 이제 잇몸 붓는다든지 뭐 이런 걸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잇몸 질환을 단순하게 굉장히 국소적인 염증, 말하자면 구강 내, 특히 잇몸에 발생하는 국소적인 염증으로만 바라본다면은 사실은 더 큰 위험을 간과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염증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염증세포, 백혈구라든지 뭐 림프구, 이런 염증세포들이 국소적인 염증의 부위에서 세포들이 분비하는 물질들, 그리고 이제 염증 물질들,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분비가 됩니다. 그래서 이, 이 분비된 물질들은 사실 그 국소에만 머물지 않고 전신 혈류를 타고 이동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염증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면역 세포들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고, 또 이제 이런 면역 세포들이 특히 이제 다른 부위, 인체의 다른 부위, 예를 들어서 뭐 동맥경화가 되어 있는 부위라든지 아니면 저 심장 쪽에 들어가서 심장 혈관 부위라든지 이런 부위에 있는 염증 세포를 자극하게 되고, 또 이제 이런 염증 세포들이 과도하게 활성화된다면은 그 부위에 여러 가지 혈관에서 염증을 발생시키고 결국은 이 혈관이 막히게 되는 그런 문제를 유발시킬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우리가 쉽게 염증에 노출될 수 있는 그런 질환들이 있는데, 예를 들어서 뭐 당뇨를 갖고 있다든지, 그다음에 동맥경화가 있다든지, 그 이제 고혈압이 있다든지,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그만큼 염증 물질들이 혈관으로 흘러 들어왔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. 단순하게 우리가 잇몸 염증이라는 것을 바라볼 때, 오, 그냥 잇몸이 아픈 거, 그 다음에 이가 흔들려서 빠지는 거, 이렇게만 바라본다는 것은 전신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간과할 수도 있다, 이렇게 예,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역시 이제 잇몸 관리가 아주 중요하겠죠. 그래서 가장 우리 인체에서 많은 세균에 노출되어 있고 또 쉽게 염증이 발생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우리가 잇몸 관리를 철저히 함으로써 사실은 우리가 전신 건강을 지킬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것이 어찌 보면은 잇몸 질환에 대한 바른 접근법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
구강건강이라는 말을 따로 떼서 보통 마-, 말씀들을 많이 하고, 또 당연히 국부적인 건강관리라든지 또 이제 치아 아니면 잇몸 이런 부분을 따로 별도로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데, 사실은 이제 이런 구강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우리가 말씀드리자면 이 구강건강, 특히 이제 그 중에서 잇몸 질환에 대한 어떤 만성염증성 관리, 이 부분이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이유는 어, 이 단순하게 우리가 이 염증이라는 것이 구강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고 이 혈류를 타고 전신 질환과 같이 combine 되었을 때 굉장히 여러 가지 큰 문제, 특히 이제 심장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심장에 어떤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질환이 발생하기가 쉽고, 또 이제 당뇨하고 연관되었을 경우에는 당뇨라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이제 혈관이 약화되는 그런 질환이기 때문에 예, 혈관에서 염증이 발생했을 때는 전신에 여러 가지 큰 문제를 발생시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 잇몸의 염증을 최소화시킴으로써 우리 이제 치아라든지 잇몸 건강도 지키면서 동시에 이 염증성 물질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, 전신의 문제를 우리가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 잇몸 질환에 대해서 관리하는 법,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히 알고 실천하고, 또 동시에 이제 치과를 잘 내원해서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.